첫 라운드에 저를 만난 상대방은 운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. 왜냐면 저는 그냥 죽기 살기로 할 거거든요. 첫 판에. 그냥 상대방이 누가 걸릴지 모르겠지만 그냥 바로 집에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대회가 드디어 D 오, 화, 수, 목, 금, 토 오 일 남았습니다. 제가 칠십오 킬로그램로 나가거든요. 근데 지금 몸무게가 오늘 아침에 칠십이 점 팔이 나왔어요. 그래서 더 빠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좀 먹고 자려고 합니다. 단백질 보충제, 그리고 아몬드, 바나나, 빵, 프링글스. 아, 이런 행복한 고민을. 그래도 웬만하면 몸무게 그래도 한 칠십사에서 사 점 오까지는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나봐요. 살이 쭉쭉 빠지네. 아, 예전에 막 다이어트 할 때는 이렇게 안 빠지더니 확실히 복싱이 칼로리 소모가 어마어마합니다. 오늘이 월요일인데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빡세게 운동을 했고 내일은 운동을 못해요. 화요일, 내일은 운동을 쉬고 수요일도 모르겠어요. 수요일에 야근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 늦게 끝날 것 같은데 대신 출근이 좀 늦어요. 그래서 낮에 상황 봐서 잠깐 갔다 올 수 있으면 갔다 오고, 그 다음에 이제 목요일날 좀 빡세게 하고, 금요일은 이제 대회 전날이니까 가볍게. 실질적으로 뭐 준비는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한 거 위주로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을 좀 하면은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상대방 유형별 대처법, 뭐 돌격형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아웃복서가 있을 수도 있고, 모르겠어, 뭐 별의별 유형들이 많을 것 같은데 거기에 맞춘 이미지 트레이닝을 좀 하려고요. 처음에는 참가하는 것 자체가 뭐 그냥 목표였거든요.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또 욕심이 생기는지 무조건 일 승이 목표입니다. 우승까지는 모르겠고 그냥 일 승. 그래서 아마 첫 라운드에 저를 만난 상대방은 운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. 왜냐면 저는 그냥 죽기 살기로 할 거거든요. 첫 판에 상대방이 누가 걸릴지 모르겠지만 미안한 얘기지만 저의 첫 라운드 상대는 그냥 바로 집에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번 주는 체중관리랑 이미지 트레이닝, 상대방 유형별 이미지 트레이닝을 좀 많이 할 생각이고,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또 준비하는 모습 기록해서 올릴 테니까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